신학기를 들으면서 아이들한테 어떠한 것이 도움이 됩니까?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이론적인 얘기, 예를 들어서 그 앞에 좀 얘기를 했었는데 아침 식사를 꼭 시키십시오. 일어나는 시간, 자는 시간은 몇 시가 됐던지 간에 일어나는 시간은 가급적이면은 학교 가기, 어떤 활동하기 1시간 전에 일어나서 내 몸을 좀 깨우십시오. 이런 얘기를 하는데, 그래도 실질적으로 뭔가 도움을 될 얘기를 해주십시오 했을 경우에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응가하는 습관을 들여라. 그렇잖아요. 내 몸을 가볍게 시작하는 게 중요할 테니까. 응가는 하나의 배변 패턴은 습관이 큰 좌우를 주게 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 물을 충분히 마셔라. 또 영양소 중에서는 특히 수험생들한테는 활동성이 아무래도 줄어들게 되고 피로도와 수면이 제한적인 아이들한테 권해주는 대표적인 영양소들은 첫 번째 비타민 B, 유산균, 마그네슘, 비타민 D 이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권해줍니다. 또 체중에 따라서 다소 좀 과한 체중이 나온다면 더더군다나 비타민 B나 오메가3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가장 좋은 것은 식사입니다. 하지만 아이들한테 수험생들은 먹는 것이 욕심만큼 마음과 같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몇 가지 영양소들을 아이들한테 주는 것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